자, 전화 받아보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수고하십니다.
예, 안녕하세요. 김현구 전문가입니다.
네, 고생하십니다.
예, 어느 종목에 궁금해 전화 주셨어요?
예, 대호 에이엘입니다.
예, 매수가는요?
천구백육십 원에 비중 오십 퍼센트입니다.
아, 그 이거 사신 이유가 있으세요?
아, 남부 뭐 경영, 뭐 철도 관련주라고 해가지고,
예, 테마로 붙은 거예요, 테마. 그죠?
예, 예.
예, 이, 이 종목이랑 철도 관련주하고 뭐 대북 송전 관련주가 좀 최근에 이슈가 되니 많이 돼 있잖아요.
그래서, 예.
그죠? 근데 이거는
어느 시점에서 매도를 해야 될지, 그리고 목표가는 얼마나 정해야 될지 몰라 전화했습니다.
예, 이런 테마 같은 경우에는 테마주잖아요.
예.
테마 때문에 올라온 거잖아요. 그동안 계속 쉬다가 어, 그 이렇게 대북 관련주 테마를 묶여서 철도, 유라시아 철도에 대한 기대감으로 많이 움직였어요. 이런 종목은 테마는 테마로 끝나거든요.
네.
이해하셨죠? 테마로 끝나는 건 빨리빨리 치고 나와야 돼요.
예.
그죠?
예.
근데 오늘 또 경고 걸렸잖아요. 그죠? 어, 한 번 더 위는 있어요. 근데 이거를 하루 종일 볼 수 있으세요? 혹시 매매를?
예, 예.
예, 그, 이, 이런 종목은 그냥 이게 단기적인 거래가 더 좋아요. 아, 이걸 뭐, 어, 펀더멘탈이나 valuation 이쪽에서 막 실제 이거보다는 이 테마로 붙은 어, 종목들은 테마로 끝나거든요.
예.
그러니까 빨리빨리 대응하는 게 훨씬 더 좋아요. 한 번 더 슈팅이 나오면 매도하는 의견 드릴게요.
예.
이천삼백 원 라인 정도에 탁 올라오면 이렇게 매도하는 게 나아요.
예. 아, 이천삼백 원이요?
예, 그 라인에서. 근데 이런, 이런 종목 같은 경우는 최대한 빨리 수익을 챙기는 게 좋아요.
예.
변동성이 크니까.
예, 예.
그죠?
예, 예.
테마가 꺼지면 그냥 꺼지거든요. 이런 종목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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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이거 잘 대응하셔야 돼요. 그다음에 비중이 오십 퍼센트라는 거는 어, 빨리빨리 대응을 해야 돼요. 비중이 좀 많잖아요. 그죠?
네, 예.
비중이 많다고 나쁜 건 아니고 내가 대응을 빨리 하면 비중이 백 퍼센트든 오십 퍼센트든 그 비중은 상관이 없는 것 같고요.
네.
어쨌든 수익을 빨리 챙겨야 돼요. 이 종목은. 너무 이게 진폭이 크니까. 아셨죠?
예, 예.
탁 튀어올라오면 매도하고 수익 챙기는 전략. 아, 목표가는 이천삼백 원 대응하시고 대응하면 될 것 같아요.
예. 그, 그렇게 매일 걸어놓으면 됩니까?
예, 걸어놓으세요.
이천삼백 원대.
예, 이천삼백 원대.
예.
그 라인까지는 한 번 더 위쪽으로 한 번 열려 있어요. 그래서 그때 탁 팔고 나와야 돼요.
예, 예.
이거 혹시라도 더 간다라고 해서 또 위에서 잡지 말고요.
<laughs> 예.
알겠죠? 꼭 그렇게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또 전화 받아보겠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김현구 전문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어느 종목에 궁금해 전화 주셨을까요?
네, 팬오, 팬오션.
팬오션.
네, 오천사백이십 원 이십 퍼센트.
예. 아, 좀 밀렸네요. 그죠?
네, 밀렸어요.
아, 좀
계속 밀려요. <laughs> 딴 거 다 오르는데 얘만 빠져요.
계속. 아, 그래요? <laughs> 아니, 딴, 다른 거 그럼 빠질 때 내 거 올라가겠죠.
네.
그죠?
<laughs>
<laughs> 그렇게 생각해야지. <laughs> 아, 다른 거, 내 거, 예, 다른 건 다 올라가는데 내 건 빠지면 다른 거 떨어지면 내 거 올라가겠죠. 그죠?
네.
이거 팔고 싶으세요, 혹시요? 팔, 팔.
아, 팔고 싶지는 않은데 전문가님이 팔으라면 팔고 더 사라면 더 사고.
예, 근데. 아, <laughs> 그래요?
네.
그럼 제가 뭐라 그럴 것 같아요?
아, 기다리라 그랬으면 좋겠어요. <laughs>
예, 기다려야 돼.
네.
나쁜 자리는 아니에요. 예. 아, 주식이라는 게 이런 게 얘기예요.
네.
우리가 심리라고 얘기하거든요. 주식은. 그죠? 심리 싸움을 많이 해요.
네.
어, 그게 중요한 게 어, 그 시장 참여자의 심리, 팬오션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심리.
네.
그 심리 속에는 누가 있냐면 어, 주식을 많이 갖고 있는 외국인이나 기관들이 있어요. 그죠? 그다음에 그 섞여서 개인들이 있거든요.
네.
근데 이렇게 반대로 생각해보죠.
네.
기관하고 외국인들은 여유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여유 많겠죠. <laughs> 네.
많죠. 근데 우리 개인들은 어때요? 여유가 많지는 않아요.
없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주가가 빠지면 어, 여유가 많은 사람들은 어때요?
네.
어, thank you 하겠죠. 그죠? 밑에서 살 수 있잖아요. 더 싼 가격에.
네.
그죠? 근데 우리 개인들은 어때요?
네네네.
어, 아, 이 밑에 빠지면 이거, 이거 팔고 저거 빨리 가는 거 따라가야지 라고 하고 이거 손절하고 이거 산다고요. 그럼 거기서 또 빠져, 그 종목이.
네.
그죠? 어, 그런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네네.
이 센티라고 하거든요. 심리. 근데 이런 종목들은 뭐냐면 자, 가만히 이렇게 연구를 한번 해보는 거 우리가 이렇게 연구를.
네.
가격이 싸요, 비싸요?
지금은 싸, 싸, 네.
지금 싸죠. 그죠? 그럼 나는 이거를 살 때 얼마만큼 그 기간을 두신 거예요? 아, 나는 단기적으로 들어간 거냐 아니면 중장기적으로 들어간 거냐 아니면 세 번째, 아, 그냥 수익만 남으면 난 팔 거야. 이렇게. 몇 번째세요?
한 중기 정도, 한 오월 달 정도 보고 했어요.
그렇죠. 예, 그, 그러면 살짝 떨어져 있죠.
네.
그럼 좀 더 사도 돼요.
아, 사도 돼요?
예, 오월 달까지 보면 시간적 여유가 있고 근데 밴드 매매라고 얘기하거든요.
아, 예.
이 밴드를 꼭 지켜서 매매해야 돼요. 이 종목은 어떤 밴드냐면 이쪽 오천 원이 저점이고요.
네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오천삼백 원 라인. 뭐 요 밑에서는 조금 더 사, 사면 돼요.
네.
그러니까 오천 원에서 오천 원에서 오천삼백 원 라인은 물량을 좀 늘려서 그 다음에 육천 원 라인에 매도하는 전략 이렇게 쓰시면 돼요.
아,
이게 뭐냐?
아,
밴드다 이렇게 얘기해요. 밴드. 뭐라고 한번 따라 보세요.
네네네. 그러면 밴드 매매.
밴드 매매. 예, 그러니까 저점과 고점을 연결해서 이쪽에서 계속 움직이는 거예요.
네.
이렇게. 아, 그러면 여기서 저점에 사고 위에 올라오면 여기서 팔아야겠구나. 이렇게 우리 예측을 하면서 대응하면 돼요.
네네네.
이게 밴드 매매다 이렇게 얘기하면 돼요. 그죠? 그러면 어, 또, 어, 또
아, 그러면 손절은 하지 말고 그냥 가져갈까요?
손절, <laughs> 손절은 딱 하는 그 기준이 있어야 돼요. 뭐냐면 이 회사의 문제나, 그죠?
아, 네.
악재나. 어, 이거 말고는 손절할 거 없어요. 그죠? 내가 단타 치는 사람이 아니라면, 단타를 친다는 사람이면 어, 손절이 되게 빠르야 돼요, 그냥.
네.
근데 나는 좀 스윙으로 간다.
네네네.
이 회사의 펀더멘탈, 그다음 valuation, 그다음에 시장의 흐름. 그래서 난 좀 끌고 갈 거다. 장기 투자로 갈 거다. 그러면 손절하지 마세요.
네.
정말 이 회사 문제가 있으면 손절해야겠죠.
알겠습니다.
그죠?
네.
그다음에 내가 단타 매매를 한다면 손절해야 되고 빨리빨리 그 실력이 되니까.
예.
그죠?
네.
그래서 이 종목은 오천 원까지는 어, 가지고 있으면 돼요. 그 밑에는 그때 생각하면 되고요.
아, 예.
알겠죠? 그러니까 제가 얘기하는 건 심리적으로 흔들리지 말자.
알겠습니다.
다른 거 가더라도 그거 떨어지면 내 거 올라갈 거야.
네. 네네.
이런 생각을 하세요.
예.
네, 알겠습니다.
네, 예, 성공투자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자, 또 전화 받아보겠습니다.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김현구 전문가입니다.
예, 예, 예.
어느 종목에 궁금해 전화 주셨을까요?
어, 한화케미칼요.
네.
이만 오천 원에 삼십 퍼센트거든요.
이만 오천 원 삼십 퍼센트예요? 예.
예.
수익 많이 나셨는데요? 그죠?
근데 그, 지금 와서 계속 밀리네요.
아, 좀 이렇게 답답하시죠?
예.
그 전에 팔 걸, 그죠?
그러니까요.
아, 아, 그 주식이란 게 좀 그래요. 그죠? 아, 아, 예, 안 팔고 좀만 더, 좀만 더 하다가 다시 이렇게 많이.
몇 번 팔기에 있었는데, 어, 그렇죠, 그렇죠. 욕, 욕심이 과했나 봐요.
음, 음, 주식은 욕심을 부리면 안 되거든요.
<laughs>
어, 우리 개인 투자자 가장, 가장 그게 뭐냐면, 이 흔히들 얘기하는 주식의 고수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럼 지금 어떻게 하면,
그죠? 그 모든 거 뭐 고수가 있고 하수가 있고 막 이렇게 하잖아요.
예,
그 우리는 고수하고 우리는 단 한 장 차이예요.
예,
뭐냐면 그들은 수익 나면 무조건 팔아요.
예, 예,
근데 우리는 조금만 더, 조금 더, 조금만 더 한다고요. 그 차이가 하나예요. 왜 그러냐면 거기서 딱 수익을 챙겨놓고 또 살 수 있는 기회가 있잖아요. 지금도 보고 있다가 지금 살 수 있으면 되는데 이 조금만 더, 조금 더라는 욕심, 우리 시청자님이 얘기하셨던 욕심.
예, 예, 예.
그 욕심 때문에 아 그때 팔 거라는 후회를 되게 많이 하거든요. 그죠?
어, 그렇죠.
어, 다음에는 그렇지 마시고요. 일단은 어, 좀 밀려요, 얘가. 아, 볼 때는 여기 라인까지는 지켜봐야 돼요. 얼마냐면 어, 이만 구천 원, 이만 구천 원, 이만 구천 원, 예, 예, 거기가 저점이에요.
거기까지만 밀리고 그만 밀려요?
여기 밀리면 한 번 더 밀릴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만 구천 원짜리가 되게 좋아요. 근데 이 자리에는 반등이 들어올 거예요.
어,
그 반등이 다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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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라인까지는 밀릴 수 있어요.
이만 구천 원요?
그랬다 반,
어, 그럼 거기서, 거기서 만약에 더 사도 되는 겁니까?
네, 저는 아마 더 살 것 같아요. 저라면. 여긴 지지 라인이라 그랬다가 삼만 삼천 원 라인 오면 매도.
어, 그래요? 예, 네,
수익을 챙겨야 돼요.
예, 네, 네,
왜 그러면 지금도 수익 중인 거잖아요. 그죠?
네, 네,
수익을 내가 팔아야 수익인 거고 그러지 않으면 수익이 아니에요.
네, 네, 예,
아셨죠? 그 라인을 잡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셨죠?
예, 예, 예.
태양광 나쁘지 않아요. 예. 그러니까 정, 중장기적으로 예.
근데 지금 <clears throat> 실리콘 값이 자꾸 내린다고 그러던데.
내렸다 올라갔다 하죠.
<laughs>
아니, 주식도 맨날 내렸다 올라갔다 하는데, 그죠? 계속 올라가는 게 어딨어.
예.
떨어지기도 하고, 그죠?
어, 내리거나 말거나 거기까지만 오면 그만 내리겠어요?
예, 예, 그 라인까지는 거기 벗어 여기서 어 이만 구천 원 내려가지 않으면 조금 더 샀다가 반등 들어오면 삼만 삼천 원 파세요. 아셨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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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감사, 예, 감사합니다.
성공투자 기원하고요. 그때 되면 꼭 파시기 바랍니다. 네, 고맙습니다.